없으면 죽는 우리 몸에 필수인 물도 소화가 흡수가 돼야 해. 다른 것들도 마찬가지야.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하더라도 소화가 돼야 해. 그 시간을 줘야 해. 소화가 될 수 있게 천천히 적정 양을 섭취해야 해. 내가 지금 죽고 사는 그것 또한 천천히 거리를 가져야 해. 그것이 널 고장 내어 불량으로 만들 수도 있어. 천천히 흡수되는 것도 있어. 그 경우에는 변화를 느끼면 한치의 주저함도 없이 그만 섭취해야 해. 자신의 이상을 느끼는 것이 중요해. 그 모든 것들에 대하여 자신을 위해서는 구분 짓고 감시하고 느끼는 자신을 제대로 바라볼 수 있는 내가 필요해. 그렇지 않으면 잘못하면 너는 너의.